리뷰마스터입니다. 가짜 리뷰는 걸러내고 제품을 꼼꼼히 살펴봤습니다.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이벤트, 쿠폰, 할인 정보 모두 알려드려요. 5위입니다. 삼성 비스포크 852L 2도어 양문형 냉장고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만나보세요. 30% 할인된 가격으로 주방을 더욱 아름답게 만들 기회입니다. 넉넉한 수납 공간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만족감을 더해줍니다. 4위입니다. 삼성 비스포크 AI 4도어 냉장고 놀라운 혜택으로 만나보세요. RM70F90R2DD 모델을 특별 할인가에 방문 설치까지 16% 할인으로 더욱 합리적인 쇼핑. 3위입니다. TCL 428L 4도어 냉장고 P460CDW 모델을 66만 9천원에 만나보세요. 넓은 수납 공간과 편리한 사용성을 갖춘 4도어 냉장고를 합리적인 가격으로 득템할 기회. 지금 바로 방문 설치 혜택까지 누리세요. 2위입니다. 삼성 비스포크 905L AI 4도어 냉장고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만나보세요. 최첨단 기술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주방을 업그레이드하세요. 14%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득템 기회. 1위입니다. TCL 미니 냉장고 F48SDPS 세련된 실버 디자인의 47L 용량으로 공간 효율성을 높였어요. 13% 할인 혜택으로 107,130원에 만나보세요. 꼼꼼한 수납과 합리적인 가격.